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M5 컴페티션 35주년 에디션입니다. 2020년식이며 15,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Frozen Dark Gray 컬러가 적용되었으며 전세계 350대, 국내 35대 한정입니다. 전면부 및 roof PPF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5년에 20만 warranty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열선 핸들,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5,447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Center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